저희 직원이 20살 때부터 오랫동안 운전을 해왔다고 하는데 주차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먼저 오늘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et's go! 주차하는데 바닥에 있는 이거 주차 스토퍼라고 합니다. 뒤에 벽이나 주차된 차량과 부딪히지 말라고 설치된 보호 장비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주차할 때 이 스토퍼에 바짝 붙인 다음에 파킹 놓고 내리는 습관을 가지신 분들이 은근 많거든요. 이러시면 정말 안 돼요. 차에 내려서 뒷바퀴 한번 볼까요? 바퀴가 스토퍼 때문에 살짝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지금 차량에 무리를 주고 있는 거예요. 사이드를 당기거나 파킹 브레이크에 뒀을 때 내부에 파킹 폴이라는 손가락만한 작은 고리가 톱니바퀴 사이에 걸리면서 자동차 전체 무게를 지탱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타이어가 살짝 떠 있거나 차량이 앞으로 반동이 발생할 때 당연히 무리가 가겠죠. 그래서 후진할 때 스토퍼에 닿았다는 느낌이 오면 D나 N으로 변속해서 앞으로 움직여준 다음에 파킹으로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감기 때문에 병원에 가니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자리에 앉아 기다리는데 옆에 쩍벌남이 자꾸 다리 닿는 거예요. 이럴 때도 다리에 무리가 가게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 닿았다 싶으면 살짝 오므려 주세요. 다키포스트였습니다.